안녕하세요. highnewsky입니다. 오늘은 송산 포도밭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건 재작년 포스터인데요. 매년 열리는 송산포도 축제가 코로나 19로 인하여 작년에 이어 올해인 2021년도 열리지 못하였습니다. 송산포도는 화성시 송산면 주변 지역에서 재배되는 포도로 당도가 높기로 유명하여 매년 축제를 할 정도입니다. 축제가 열리는 궁평항과 요트를 탈 수 있는 대부도, 물길이 열리는 제부도가 주변에 있습니다. 송산면 사무소가 있는 서강시장, 송산포도와 공룡알 화석지가 있다는 걸 알리는 아치. 이 길은 송산동로로 양쪽으로 줄지어 있는 포도 농장들을 보시겠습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공룡알 화석지가 있고요. 저는 왼쪽으로 신천리로 가보겠습니다. 넓은 들판에 무르익어가는 벼가 꽉 찬 풍성한 가을입니다. 여기는 지인의 포도농장입니다.
내가 농사꾼 해?
작업 중이신데 잠시 설명 좀 해주실까요?
이게 이 송산에서도 최고예요, 이게. 크잖아요.
우와, 정말 크다.
정말 커요. 맛도 최고야. 이게 밭이 좋아서. <laughs> 거의 1kg 나가겠다.
와, 이야, 맞아, 맞아. 정말 좋다.
진짜 맛있다.
얘기를 좀 해주세요. 여기.
송산포도는 우리 대한민국의 명품이고, 송산포도 중에서도 여기 토질이 좋아서 최고의 맛을 자랑합니다. 포도 송이도 크고 맛 당도도 최고고 최상품입니다. 이게 우리나라 최상품. 송산포도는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알아지지만 송산포도 중에서도 여기 신천리에 있는 자동 시스템이 돼 있어 갖고 물도 자동으로 들어가고 지하수 300m에서 끌어올려서 자동으로 물을 줍니다. 그래서 오염도 안 돼 있고 약도 최대한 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비가림제가 돼 있어서 비가 안 맞고 당도가 최고입니다. 포도도 하나 잡숴보시죠.
네, 이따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커. 이게 농사짓기 자동으로 시스템을 해놔서.
이 따는 것도 기술이 있어야 되나요? 저같이 처음 와서는 안 될까요?
뭐요?
따는 것도 기술이 있어야 되나요?
아, 따는 큰 기술은 없어요. 무조건 다 따면 됩니다.
아무데나 잘라도 돼요?
네. 뭐 병이 하나도 안 났어요.
아니, 다른 집 거는 좀 터졌다는 얘기를 하던데 여기 거는
네, 올해는 안 터졌습니다.
아주 깨끗하네요. 터지지도 않고.
네, 하나도 안 터졌습니다. 아주 농사 아주 잘 됐습니다, 올해.
와.
아, 맛을 봐야지.
나는 방송 나오는 거 그렇게 좋지 않은데.
실 물건은 3kg 이상 되고 빈 박스가 한 500kg 됩니다. 5kg, 0.5kg.
500g, 500, 0.5kg.
네, 0.5kg.
그래서 합이 얼마?
3.86.
아, 알겠습니다. 네. 넉넉하게 주셨군요.
이건 된 거잖아요.
이거 너무 세잖아.
괜찮아, 그냥 줘.
그냥 줘.
응.
네, 줘요. 넉넉히.
상해로 가는 놈 거.
가져가 보세요. 괜찮아요.
9, 9, 3, 9.
응? 3구? 괜찮네.
농사가 잘 되지 않으면 색깔도 붉고 포도알이 터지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올해는 최상품의 포도를 수확하였답니다. 지금까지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